여러분, 다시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렉서스 ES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세단은 동급에서 우아함, 편안함, 그리고 성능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처음 눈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ES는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렉서스 시그니처 그릴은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고 날렵한 LED 헤드라이트가 공격적이면서도 우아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본닛과 측면을 따라 흐르는 유려한 라인은 차량이 멈춰 있어도 움직이는 듯한 역동성을 전달하며 어디에서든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영상 포즈, 전면 3분의 4샷, 그릴 클로즈업, LED 헤드라이트 연출. 차 주위를 돌아보면 세심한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모든 곡선과 윤곽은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의 균형을 이룹니다. 측면 실루엣은 우아하면서도 자신감 있는 모습이며 창문과 도어 핸들에 적용된 은색 크롬 장식은 섬세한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알로이 휠은 전체적인 차량의 균형을 완벽하게 보완하며 어떤 각도에서도 당당하고 강력한 인상을 줍니다. 영상 포즈, 측면 프로필 sweep, 휠 클로즈업, 크롬 하이라이트. 후면 역시 인상적입니다. 테일라이트는 트렁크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배기구는 절제된 스포티함을 보여줍니다. 렉서스 엠블럼은 성능과 위엄을 동시에 상징하며 럭셔리 세단의 완벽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영상 포즈, 후면 3분의 4샷, 테일라이트 연출, 배기구 클로즈업. 실내로 들어서면 ES는 편안함의 안식처로 변합니다. 실내는 전통적인 차량 내부라기보다 일류 라운지 같은 느낌을 줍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풍부한 색상 옵션, 세심하게 제작된 소재들이 조화를 이루어 따뜻하고 럭셔리한 공간을 만듭니다. 앞좌석은 전동 조절, 열선 및 통풍 기능을 갖춰 짧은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여행까지 모든 여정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뒷좌석 역시 넓은 legroom, 공조 통풍과 프리미엄 소재 덕분에 특별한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영상 포즈, 실내 360도 sweep, 시트 조절 데모, 뒷좌석 샷. 대시보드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대형 터치스크린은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연결 기능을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계기판은 선명하고 보기 쉬우며 ambient light는 저녁 운전 시 완벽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차음 차단 유리와 방음 소재 덕분에 차 안은 언제나 조용하고 편안하며 모든 운전이 한층 쾌적합니다. 영상 포즈, 터치스크린 데모, 계기판 클로즈업, ambient light 연출. 엔진룸 아래 ES는 파워와 효율을 완벽하게 조화시킵니다. 엔진 옵션은 부드럽고 반응성 좋은 가속을 제공하며 서스펜션은 편안함과 핸들링의 균형을 이상적으로 맞춥니다. 도심, winding road, 고속도로, 어느 곳에서도 ES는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전방 충돌 방지 등 첨단 안전 기능이 운전자의 마음까지 안심시켜줍니다. 영상 포즈, 엔진룸 샷, 주행 장면, 안전기능 overlay.
기술 면에서도 ES는 빛을 발합니다. 스마트폰 연동, 음성 명령, 무선 충전, 다수의 USB 포트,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편리함과 엔터테인먼트를 극대화합니다. 모든 기능은 운전 중에도 주의를 분산시키지 않으면서 경결성과 편안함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영상 포즈, 인포테인먼트 클로즈업, 무선 충전 데모, 오디오 시스템 샷. 가격 면에서도 ES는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경쟁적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세련된 럭셔리를 선호하는 운전자뿐만 아니라 성능, 기술, 그리고 세심한 디테일까지 중요하게 여기는 드라이버에게도 만족스러운 차량입니다. 매번의 운전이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경험 그 자체가 됩니다. 영상 포즈, 외관 아름다운 샷, 경치 좋은 도로주행. 결국 ES는 timeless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세련된 성능을 하나로 조합한 퍼펙트 패키지입니다. 눈길을 사로잡는 외관부터 호화로운 실내, 스마트한 기능까지 현대적 럭셔리의 진수를 보여주면서도 실용적이고 즐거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럭셔리 세단을 찾고 있다면 새로운 렉서스 ES는 반드시 주목해야 할 차량입니다. 영상 포즈, 최종 sweep shot, 로고 공개, outro 애니메이션. 원하시면 제가 각 문장마다 정확한 시간대와 영상 컷 지심까지 포함한 완벽한 영상용 timed script로 만들어서 바로 촬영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 만들어 드릴까요?